안녕하세요. 해오름 선교방송 이웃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해오름 선교방송에서는 해오름 선교방송 밴드를 통해서 전국 각지에서 신청하는 중보기도 요청 중에서 매주 두 분을 선정하여 유능하신 목사님을 모시고 이 시간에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은 호산나 교회 고회복 목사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도 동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 요즘에요, 가을이 어느덧 금방 지나간 것 진짜 빠르게 지나갔네요.
네.
네, 단풍 구경 몇 번 했더니 벌써 지나갔는데 또 어제 그제 비 오면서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괜찮으시죠, 건강은?
네.
네.
기운이 아주 뚝 떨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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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온이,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은 사계절 중에 어느 계절을 좋아하실까요?
예, 봄, 가을이 좋아요. 봄, 가을.
네, 봄에는?
예.
네, 봄은 왜요?
봄은 이제 꽃이 피고, 예, 또 잎들이, 나뭇잎들, 막 잎들이 이렇게 막 돋고, 예, 가을은 열매의 계절이라 좋고 그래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저는 특별히 여름을 좋아합니다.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좋아하는데 여름을 특히나 좋아합니다. 겨울도 좋아하고 겨울에 이렇게 쌀쌀해도 쌀쌀한 맛에 또 우리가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12월 1일 벌써 오늘이 첫째 날입니다. 네, 유정이매를 잘 거두시고 한 달 동안에도 우리 해오름교회 선교를 위해서 목사님 많은 활동하시는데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로 정읍에 사시는 고재월 권사님의 기도 부탁입니다. 평생 동안 병으로 고생하는데 지금은 더 심해졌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 부탁하여 주시고요. 아드님이 계십니다. 김덕수 아들이요. 지금 50세인데 심한 당뇨와 합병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빨리 치료되어서 건강하게 믿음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 요청하셨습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고재월 권사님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고재월 권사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를 힘써 드리시고 고재월 권사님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도 열심히 하시면서 사시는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재월 권사님이 몸이 아프셔서 고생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라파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고재월 권사님 약한 곳마다 아픈 곳마다 치료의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사 깨끗이 치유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김덕수 아드님이 당뇨병으로 고생을 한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합병증도 있어서 고생을 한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권사님이 또 이렇게 아드님의 또 이렇게 질병 때문에 마음고생도 하시는 가운데 있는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김덕수 고권사님의 아드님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풍성히 더욱 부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라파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요, 김덕수 이분에게 치료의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사 당뇨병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고 합병증들도 깨끗이 치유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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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욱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힘써 예배드리며 기도드리는 삶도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삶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저희들도 어릴 때 우리 아이들이 아플 때 병원에 막 달려가고 그럴 때 보면요, 진정 엄마가 아플지언정 그 아들의 아픈 걸 보면 마음고생을 굉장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권사님이 아드님이 50세면 지금 다 장성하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아프실 거예요. 저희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걱정 마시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두 번째는 제천에 사신 김은자 권사님의 기도 부탁입니다. 손녀딸이 이름 모를 병으로 심한 고생을 한답니다.
학교도 못 다니고 제천에서 요양 중이랍니다. 빨리 완쾌되어 정상적인 활동을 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 요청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김은자 권사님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김은자 권사님의 손녀딸이 이름 모를 병으로 심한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린이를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김은자 권사님의 간절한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호와 라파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요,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은혜를 김은자 권사님의 손녀딸에게 치료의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머리서부터 온몸에 치료의 은혜를 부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하게 걸으며 뛰며 학교 생활도 정상적으로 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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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김은자 권사님, 아유, 손녀딸이 얼마나 예쁘겠어요. 예, 근데 지금 이렇게 학교도 못 다니면서 재활을 하고 있는데, 저도 주일날 저희 손녀가 왔어요. 세 번째라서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오고 왔는데 어느새 많이 컸더라고요. 아, 그거 보니까요, 제가 낳은 우리 아들들보다 손녀, 아유, 너무 앙증맞고 예뻤어요. 그리고 너무 튼튼, 건강하게 하나님이 이제 우리 김성원 목사님이 임신할 때부터 제가 기도 부탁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너무나 감사드려요. <laughs> 아유, 어서 이제 저희들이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김은자 권사님 걱정 마시고 건강하게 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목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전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신 성도님들은 항상 저희 해오름 선교 방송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